예, 베트남 결혼. 그 매매하면은 여자 두드려 패는 건데, 매매하면 돈을 주고 사오니까 아까우니까 두드려 패는 거예요. 45%에서 50%가 두드려 맞고 사는 건데, 사다가 이제 다들 이제 못 살겠다고 영상 찍어서 이제 해가지고 영주권 받고 남자는 개 되고 이제 저기 나가서 찌그러지고 이제 못 보는 거고 이제 그래서 여자는 이제 가서 부모 데려오고 베트남에 있는 남자친구 데려오고 이런 겁니다. 베트남 여자들이 성이 의외로 막 개방 무지하게 개방됐어요. 예, 그거 알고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그래서 뭐 아무 그런 거 생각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코스로 가는데 지금 개나 소나 이제 국제결혼 상담소를 누구나 다 하게 되는데 법의 사각지대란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법정 거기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지. 뭐를 하나를 하더라도 뭐 딴 데 어떻게 하더라도 박사학위가 있고, 예, 학원을 하더라도 뭐를 하나가 있고 박사가 되고 뭐 학위가 있고, 하물며 여기는 뭐 개나 소나 그냥 다 차릴 수 있게 해놔가지고 1억만 갖다 놓으면 개나 소나 다 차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매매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팔게 되고 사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뭐 이상한 거기 말도 안 되는 애들 막 데려오고, 또 심지어는 장애인들도 막 데려와 정상인이라고 그래 소개해줘가지고, 그럴 때 이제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이제 그런 결혼 상담소에서 한 번 했으면은 마음에 안 들면은 여러분들이 그 경찰에 가서 고소를 하면은 그 돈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해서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 업체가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고, 그냥 결혼했다고 그래서 그냥 여자가 도망갔다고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예, 몇 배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두 배에서 3배까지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많이 진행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매매라는 게 그거예요. 강아지 매매 업소나 마찬가지고, 하노이에 거기 어떤 한국인 노인이 거기 매달 60명씩, 예, 거기다가 뭐 강아지 뭐 출장업소도 아니고 거기다가 이제 마련해가지고 떼돈을 벌고 있다고 하는데, 예, 중학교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모르는 상태에서 법도 필요 없고, 예, 그냥 막 편한 대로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다 하고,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는 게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에서도 뭐 이제 중학교 나와가지고 할 것도 없으니까 그런 거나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, 예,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거죠. 그래서 맨날 그냥 데려온 애들이 두드려 맞고 좀 장애에 있는 애들, 그런 여자들이 많이 오고, 그래 나오는 그 인터넷에 나오는 사진 애들은, 그 애들은 그저 돈 주고 사는 애들이에요. 잠깐 사가지고, 영상 찍을 때 돈 좀 줘가지고 보내주고 알바하는 거지. 여기 오는 애들은 그게 그 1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모질란 애들이 온다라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하노이 거기 결혼하는데 사기꾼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시고, 거의 다 사기니까, 예, 다 그게 그거라는 겁니다.